아멘. 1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25장 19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살핍니다. 이삭 약속의 씨를 위하여 기도하다라는 제목입니다. 이삭 약속의 씨를 위해 기도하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이제 아내를 얻어서 결혼을 하고 그렇게 20년을 보냈는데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삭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아내 리브가의 태에 쌍둥이를 넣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쌍둥이가 복중에서 막 투닥투닥 싸웠나 봐요. 이게 어떻게 <laughs> 싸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막 태아가 이제 안에서 움직이고 이제 그랬나 보죠. 좀 특별하게 움직였나 봐요. 그러니까 리브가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어찌 해야 됩니까? 이거 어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이런 말씀을 주셔요. 네 복중에 두 민족이 들어있다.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그리고 작은 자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런 놀라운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내용이죠. 이 짧은 절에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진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 두 번에 걸쳐서 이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 이삭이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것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 이 내용만 가지고 살펴봅니다. 먼저 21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삭이 몇 살에 결혼했죠? 40살에 결혼했어요. 37살에 어머니 사라가 죽죠. 40살에 이제 결혼을 했는데 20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이삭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한 이유가 뭘까요? 빨리 이 자식이 생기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거죠. 오늘 19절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이삭의 족보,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러면서 뭐 대단한 족보를 쫙 그려줄 줄 알았더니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부터 이삭이 시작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삭의 족보는 아주 놀라운 족보라는 거예요. 무슨 족보? 하나님이 75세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식을 줄 것이다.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자식을 줄 것이다. 너에게 땅을 주고 네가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 약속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사람이 이삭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삭의 족보에 들어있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모든 약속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사람이 이삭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삭에게 지금 뭐가 있어야 됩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수많은 자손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결혼하자마자 딱 애들이 퐁퐁퐁퐁 나와야 그 약속이 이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런데 결혼했는데 지금 몇 년 동안? 20년 동안 애가 안 생기는 거예요. 애가. 그러니까 이삭은 지금 아버지로부터 그 아버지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모든 약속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사람인데 자기를 통해서 약속의 씨가 나와야 되잖아요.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수많은 자식들이 나오려면 적어도 당장에 한 명씩, 1년에 한 명씩이라도, 아니 그렇게는 안 될지라도 지금 20년을 살아오는 동안 한 명이라도 낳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은 지금 하나님 앞에 애가 탄 거예요. 애가 탄. 인간적인 측면에서 자식이 안 생기는 것에 인해서도 애가 탔겠지만 아버지를 통해서 이어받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자기 대해서 끊어질까 봐 그러니까 엎드려 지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굳이 굳이 지금 이삭이 기도해서 자식을 얻었다는 이 이야기를 넣는 이유는 굉장히 구속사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뭘 가르쳐줄까요? 첫째로 아브라함은 자식이 안 생기니까 어떻게 했어요? 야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자식을 줄 것이다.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자식을 줄 것이다. 그랬는데 그 자식을 줄 것이다라는 그 약속을 받고 몇 년을 버텼는데 자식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인간적인 꾀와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잖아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이스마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꾀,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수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려고 했다가 이스마엘을 얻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몸부림친 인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끝내 억누르고 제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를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인물로 만들어내시잖아요. 이삭은 그 아버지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은 인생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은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자식을 줄 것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는 뭐 한 거예요? 인간적인 꾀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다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실 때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되게 하시려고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우리의 육신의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우리의 수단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지혜, 지식, 경험, 우리가 가진 어떤 것으로 그것을 이루는 게 아니라 뭘로 이룬다고요? 기도로 이룬다. 이게 오늘 본문이 지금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기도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게 기도를 맡겨주신 거예요. 기도. 동시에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우리 인간들을 동역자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이 뭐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인가요? 이 땅에서 우리가 풍요롭게, 이 땅에서 우리가 형통하고 성공하고 승승장구하는 그걸 바라시는 걸까요? 물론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일이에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수많은 자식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내는 일, 그게 우리 인생들, 이 땅에 사는 인생들에게 주어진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가 돼요? 교회가 되죠. 교회가 돼서 이 교회가 하는 일이 뭐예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가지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내는 자식이 되는 거예요. 자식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내세요. 그런데 그것을 성경은 어떻게 우리에게 설명했다고 그랬습니까? 항상 하나님은 신랑 되시고 우리는 신부 되는 모습으로 설명을 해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낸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내는 이유가 뭐예요? 아담과 하와를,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낸 것은 그 남자와 여자가 합력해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땅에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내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타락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항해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리를 꿰차고 올라앉아가지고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가로채며 사는 인간들만 무수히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직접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다시 하나님의 신부, 그리스도의 신부를 통해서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우리의 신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 되셔가지고, 죄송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그래서 구약 성경은 자꾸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남편이라고 그러고 신랑이라고 그러잖아요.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예수님이 자꾸 우리의 신랑 되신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를 신부 되신다고 하고, 이게 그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뭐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생산해 출산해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신부. 이삭이 그런 역할을 지금 해가지고 아브라함의 대를 이었어요. 약속을 이었어요. 그 약속을. 그래서 많은 아버지에게 주신 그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출산해 내야 되는데 20년이 넘도록 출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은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홀로 모든 일을 작정하시고 홀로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홀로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결코 우리를 필요로 하지 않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굳이 이렇게 남자와 여자의 그런 예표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랑 삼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생산하고 출산하도록 하는 그런 그림으로 우리를 쓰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싶으신 거란 말이에요. 그게 이 땅, 이 육신의 삶을 사는 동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란 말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는 인생으로 그 계보를 계속 이어가면서 그 약속을 이루는 인생으로 그 족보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꾸 생산하도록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출산하도록. 그러니까 이삭이 그렇게 하나님의 족보에 올라서, 약속의 족보에 올라서 하나님의 백성을 출산해야 되는데 출산이 안 되니까 아브라함 아버지는 자기 인간의 꾀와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그랬지만 이삭은 어떻게 했다고요? 이삭은 기도했다. 기도했다. 이삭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어떻게 사실 것인가를 미리 보여주는 인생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삭의 인생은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아요. 이삭은 아버지한테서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사는 동안요, 많은 일을 한 인생이 아니에요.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한 건 한번 나오고, 또 어디 가서 우물 한번 판 거 나오고, 그리고 자기 자식 야곱과 에서를 축복한 걸로 끝이에요. 그게 이삭의 이야기 다예요. 그게 다 뭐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삶을 미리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방법을 통해서 언약의 백성들, 약속의 백성들을 모으시죠. 그리고 그 약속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셔요. 너희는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가르쳐 주시고 당신이 십자가 죽으심을 죽으시기 전날 밤에 요한복음 17장에 가면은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요. 백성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선택한 하나님의 일, 구원의 백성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 일을 위해서 엎드려 기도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백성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이게 지금 이삭이 예수님의 그 삶을 그렇게 미리 보여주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뭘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으시고 또 동역자로 삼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하시는데 그 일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 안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기 원하는 소원을 두고서 우리 안에 그 소원을 넣어주시고 그 소원을 이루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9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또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이 일에 동참하는 우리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하나님의 동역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내신 거란 말이에요. 불러내신 거. 그래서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하늘로 떠나기 전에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동역자가 되었기 때문에 기도를 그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에서 산상수훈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기도이고, 또 이제 돌아가시기 전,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전 그 마지막 유월절 밤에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바로 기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2절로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을 한다. 요 구절을 놓치면 안 돼요. 요 문맥에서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내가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 구절 가지고 우리는 설교할 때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설교하잖아요. 여러분 뭐든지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그럼 아멘 그러죠. 저도 아멘 그럽니다. <laughs> 근데 이 구절이요, 기도에 대해서 도깨비 방망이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구절에서 너희가 기도하는 거 다 받을 거니까 뭐든지 구하라, 이런 도깨비 방망이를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고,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주님이 하신 일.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은 다 응답하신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다 응답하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뭐 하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그런 건가요? 아니잖아요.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은 자기 백성을 불러내는 일이에요. 구원받은 타락한 백성들, 죄로 인해서 영원한 심판과 저주에 빠진 그 인생들을 살려내는 그 일이잖아요. 그 일을 우리도 할 것이요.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한단 말이에요. 더 큰 일을. 그래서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는 교회가 되어서 주님의 부르신 그 부름의 백성들이 되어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백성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이런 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기도하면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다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얻으려고 채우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그런 이방인들의 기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너희는 이방인들처럼 기도하지 말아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아라. 이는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게 우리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의 삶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란 말이에요. 그걸 지금 이 이삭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약속의 자녀는 그 약속이 멈춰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신 그 씨, 하나님의 백성들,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그 백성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이루는 인생으로 살아야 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삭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약속의 자녀를 주시겠다고 그렇게 아버지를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자기도 그 약속을 아멘으로 받았기 때문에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그런데 하나님은 이삭에게 기도를 시키셨어요. 기도를 시키셨어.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삭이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약속을 자기에게 20년, 자기에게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자식을 주겠다고 자기를 통해서 그렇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겠다고 그랬는데 20년 동안 그 약속이 안 이루어지니까 얼마나 애가 탔겠어요. 얼마나 답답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이삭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게 하시려고 오랫동안 침묵하신 거예요. 응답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침묵, 하나님의 그 침묵이 이삭으로 하여금 기도를 격발하게 하셨고, 그 격발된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을 하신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 때때로 침묵의 시간도 필요해요. 또 우리의 필요와 간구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게 다 뭐라는 거예요? 다 기도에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를 시키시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땅을 살면서 물질이 부족해요. 사는데 물질이 부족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게 돼 있어요? 엎드려 기도한단 말이에요. 건강 때문에 엎드려 기도하잖아요. 자식의 일 때문에 그렇고 또 사업의 일 때문에 그렇고 이런저런 일 때문에 엎드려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기도가 어디를 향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물질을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할까 염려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되도록 물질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해도 그냥 하나님 물질 주세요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 나 건강하게 해주세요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 자기 백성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그 일에 나를 쓰시기 위해서 나를 여기까지 불러오셨는데 그 일이 멈춰지지 않도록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우리의 기도가 온전한 기도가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일을 일하는 일을 이루는 인생으로 부르신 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를 맡기셨어요. 우리의 기도는 이방인들의 기도처럼 돼서는 안 돼요. 그저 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생산해내고 출산해내는 그 일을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2025년도 한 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